아니, 뭐야, 돌아다니는 게 막 거침이 없어, 이 사람. 뭐야? 아, 자기 혼자 막 가. 진짜 거침없다, 가는 거. 아, 여기 와 있어 또. 나이스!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치킨을 먹긴 먹었는데, 아, 근데 뭔가 이 찝찝한 기분 뭐지? 자, 다시 갑니다. 다시 이번에도 펭수, 펭수 성대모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텐션 미쳤다.
반가워요.
미친. 짤파 괜찮아요?
좋아요. 님아 혹시 제 목소리 누군지 몰라요?
뭐, 모르고 싶어요, 앞으로도.
오케이, 알았어요.
네.
<laughs> 아, 미치겠다. 뭘 비밀이에요?
원래 목소리는 어때요? 미친.
<laughs> 미친이래 자꾸. 좋았어, 이번에 예감 좋아. 님 잘하십니까?
글쎄요. 불리한 싸움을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우리 안전하게 갑시다, 안전하게.
네.
아, 에이알이 안 나오네 이거?
아, 목소리 뭐 닮았는지 알겠다.
뭔 거 같은데요?
펭수 따라하는 거예요?
정답이에요?
닮았네. 잘하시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칭찬받았어. 오호, <laughs> 칭찬받았어. 나이스. 좋았어. 이 기분 그대로 가는 거야.
에이알 소음기 필요해요?
<laughs> 어, 그렇죠. 칭찬을 못 꺾으죠, 제가.
삼배율?
깎아! 아, 점점 목소리가 돌아오고 있다고요? 맞아. 약간 하다 보면 내 목소리가 나와요.
저거 잠가도 될 것 같은데.
어, 찾았어요.
저도 하나 확인.
기절?
기절한 거 확인.
어, 뒤에 달려오네요? 살리러 오고 있어요.
살린 거 냅두세요. 제가 마, 마무리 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연막 치면 어떡해요?
톡 까면 되지.
오케이, 확인.
조심 조심.
제가 절 봤어요. 제, 제가.
제 위치는 몰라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죽었어요.
바로 앞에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!
쏴, 쏴, 쏴. 아, 까비. 한 대인데.
잡았다!
오, 나이스.
제가 갈게요!
제발 살려줘!
오.
제발 살려줘!
일로 돌아온다는 걸 너무 늦게 생각했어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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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. 와, 이번에 내가 살렸다, 진짜로. 내가 다 했다.
진짜 파츠 필요한 거 없어요?
저요? 구탄이 필요한데.
말고는 없고?
오, 큐비유 나이.
수손이나 배율 같은 거 다 필요 없어요?
예, 없습니다. 아, 배율! 배율 필요해요, 배율.
배율 먹어.
바다 쪽에 배 지나가요. 저기 넘어가자요. 우리 넘어가요, 말아요, 이거.
넘어갑시다, 일단.
오케이. 어, 나이스 건너왔어요. 어, 왼쪽 아까, 아까 그 보트 타네. 왼쪽에서 달려와요, 이쪽으로. 오고 있어요. 일평집 쪽으로. 일평집 들어갔어요. 어, 이쪽으로 와요. 두 명이에요.
아, 확인.
잡았어요. 나이스.
나이스.
좋았어요. 백업 나이스.
오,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, 지금?
모르겠어요, 저도. 쟤네가 개못 탔어요. <laughs> 어, 언덕 위로 올라가는 게 낫겠어요. 제가 이쪽 아래쪽 보고 있을게요.
이, 이쪽, 이쪽 새거 있거든요?
어, 저 이쪽은 새 거예요. 저 구탄만 나오면 알려주세요.
<laughs> 또 모자라요? 안타깝네.
순식간이에요, 구탄은. 저 왜 미션만 하면 자꾸 겨드랑이 온천 개방해요?
겨드랑이 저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 지금 겨드랑이 온천 터졌어요.
<laughs> 미쳤어요, 진짜로. 이따가 하면 되고.
이상 몇 개 있어요?
일곱 개 있습니다.
괜찮네. 저 네 개 있거든요? 여차하면 자기장 맞으면서 들어가는 것도.
어, 구상 좀 드릴까요?
네, 한두 개만. 한 개?
아, 여기 저기요, 뭐 하시는 겁니까?
한 개만 줘.
여기 구탄 이렇게 많은데.
아, 아, 죄송해요.
네?
제가 신경을 못 썼어.
<laughs>
내가 저기 자리 잡고 이쪽 보면서 들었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한번 봐드릴게요. 나는 마음씨 좋은 사람이니까.
그지? 펭귄은 화살 안 내.
<laughs> 펭귄 아닙니다. 펭귄이 흉내낼 뿐입니다. 오케이, 갑시다 우리. 왼쪽 조심.
왼쪽에서 내려오는 것들 좀 볼게요.
네, 저는 오른쪽 볼게요. 막는 더 조심. 어어,
앞에 있다. 아,
어디 나 못 봤죠요.
바로 앞에. 두 마리. 나이스. 대기를 타고 있었네. 따개 위에 딴 거예요?
어, 네. 쟤는 누가 짜주네요. 좋았다.
나이스.
아, 달리고 싶은데 죽으셨네.
오른쪽으로 살짝 돌아봐.
아, 미치겠다. 혼자 못하는데 끝났다. 무섭다.
네, 혼자서 다 하면서 오른쪽 돌아야 돼요.
아, 개 무섭다. 오른쪽 알겠죠요? 오도 해줘요, 계속.
나무 뒤.
왼쪽이. 바로. 바로 바위 뒤. 어, 나이스.
오! 미쳐버릴 것 같아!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아, 무서워!
앞에 붙어요. 앞에 바위, 앞에 바위로 붙어요. 앞에 바위로 붙어요. 바로 앞에 바위로 붙어요. 그렇지. 잘 던졌다.
우와! 아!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아깝다! 진짜로. 아, 진짜. 위아래 진짜 샌드위치. 아, 너무 아깝다. 여러분 재밌었죠, 이번에? 어, 좋았어. 나 만족스러워. 음, 어, 여러분이 만족하든 말든 내가 <laughs> 만족했어. 아유, 진짜 아깝다. 아, 치킨까지 먹었어야 했는데. 아. <clears throat> 아유, 울자기님! 울자기님! 미쳤어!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와, 내 첫 번째 후원, 어, 미션 성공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성공을 해버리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미션도 성공하고 기분 좋다. 오늘 그러면 방송 여기까지만. <laughs> 아, 이게 사람이 좋을 때 떠나야 되거든요. 어? <laughs> 안 돼요. 이러면 안 되지, 그죠? 어. 너도 좋아? 좋아? 아유, 좋아. 아유.